반갑습니다. 최종원입니다. 이번 영상은 지난 칠월에 전략을 공유해드린 방산 관련주 솔트웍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지난 팔월 팔일 목요일에 상한가를 기록했었고 두 차례 급등이 추가로 나왔었는데 오늘은 시세를 어느 정도 유지해줬네요. 재밌는 내용을 준비해놨으니까 한번 끝까지 시청해보시길 바랍니다. 시작 전에 하단에 있는 구독과 따봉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솔트웍스의 주요 주주 두 개, 두 개의 존재 여부가 굉장히 의심스럽다라고 말씀드렸었어요. 그래서 한번 다시 한번 보는 시간인데, 지분관계를 보시게 되면은 케이씨 인베스트먼트가 십칠 퍼센트, 그리고 유니버스 일 호 투자조합이 십오 퍼센트, 약 십육 퍼센트와 십칠 퍼센트 합쳐서 삼십삼 퍼센트죠. 둘이 합쳐서 최대 주주이고, 그리고 김기호 씨가 십삼 점 칠칠 퍼센트로 삼 대 주주입니다. 이 외에 특이사항은 없고요. 보시게 되면 유통주식 물량은 어느 정도가 되느냐, 오십이 점 팔 퍼센트, 오십삼 퍼센트 정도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근에 시세가 나왔던 부분은 이제 팔월 팔일과 그리고 팔월 구일, 팔월 십삼일이 되겠는데, 칠월 이십오일에 발생된 거래량은 어떤 거래량이냐, 이전에 물려있던 사람들이 거래 재개가 되면서 손절하고 빠져나가는 구간이 되겠고, 그리고 여기서 추가로 단타 목적으로 들어왔던 사람들이 이탈되면서 발생된 거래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즉 상승에 이바지할 수 있는 그런 거래량은 아니라는 것이죠. 그렇다고 하면은 칠월 이십오일 거래 재개 당시를 빼면은 상승에 개입했던, 상승에 개입했던 흔적이 남은 거래량은 삼 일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팔월 십이일 중간에 샌드위치로 껴있는 요거는 조정, 단순 조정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팔월 팔일에 발생된 거래량, 그리고 팔월 구일, 마지막으로 오늘, 이렇게 세 번의 거래량이 굉장히 의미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상승과 함께 나타난 대량의 거래량이기 때문에 의미가 있는 것이고, 여기에는 또 다른 내용이 숨겨져 있는데 그걸 좀 보려고 해요. 음, 차트는 여기까지 봤고, 그러면은 중요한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합시다. 솔트웍스 최근 공시 칠월 이십오일이 거래 재개였고, 이전 공시는 거래 재개나 혹은 상장 폐지 관련 내용이겠죠. 사실 미리 살펴봤는데 여기서 중요한 내용은 없었어요. 궁금하시면 한 번씩 살펴보시면 되겠고, 제가 조금 재밌게 본 내용은 요겁니다. 칠월 이십일, 이십사일에 나왔던 공시. 여기 내용을 보시게 되면은 유니버스 일 호 투자조합의 대금 납입, 유상증자 대금 납입이 확인됐고요. 그리고 하단에 보시게 되면은 여기 있습니다. 여기 유니버스 일 호 투자조합의 보유 주식이 보호예수 처리된다. 언제까지? 십구 년 십일월 이십팔일까지. 즉 그렇다라고 하면은 솔트웍스에서 유니버스 일 호 투자조합이 빠져나가는 거는 이천십구 년 십일월 이십팔일 이후가 될 겁니다. 맞죠? 그러면은 그때까지는 시세가 유지될 가능성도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혹은 시세가 꺾인 직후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요거를 예시로 들어보자면은 이천십구 년 십일월 이십팔일입니다. 십구 년 이십, 이십팔일 한번 날짜를 보게 되면은 목요일이네요. 올해 십일월 이십팔일은 목요일입니다. 즉 이틀간에 걸쳐서 또는 십이월로 넘어와서 유니버스 일 호 투자조합이 차익 실현을 하고 빠져나갈 가능성이 있죠. 그렇다고 하면은 지금 현재가 팔월이고 십이월 전에 혹은 십이월 시작되자마자 빠져나간다라고 보면은 시세가 고점에 도달했거나 또는 시세가 꺾이기 시작하는 시점에서 유니버스 투자조합이 빠져나갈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된다면은 이 과정이 어떻게 되든 고점 타이밍은 십일월에 나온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고, 또 하나는 무엇이냐, 이제 두 번째예요. 두 번째 케이씨 인베스트먼트 최대 주주죠. 케이씨 인베스트먼트의 보호예수 기간은 언제냐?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까지입니다. 즉 원래는 이천십구 년 십이월 사일로 해가지고 유니버스 투자조합이랑 같은 타이밍에 종료되게 돼 있었는데 연장했다라는 것이죠. 요거는 어떤 의미로 봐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거를 볼 때는 둘이 한 번에 차익 실현을 빠져나가, 하고 빠져나간다라고 보기보다는 유니버스 일 호 투자조합은 차익 실현하고 빠져나가고 그 다음에 솔트웍스 기업 자체에 변동이 생길 수도 있다라는 거. 예를 들면은 최대 주주가 변경된다라거나 또는 회사가 인수합병되거나 또는 좋은 쪽으로 바뀔 수 있다라는 것이죠. 최대 주주가 바뀔 가능성은 굉장히 높아, 높다. 경영권이 교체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무게를 싣고서 보는 게 맞습니다. 어찌됐든 저찌됐든 제가 해석하는 부분이 호재로 들리실 텐데 뭐 판단은 여러분들께 맡기는 거고요. 그렇다라고 하면은 다시 봐서 이 상황에서 일 대 주주, 일 대 주주는 홀딩이 유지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 대 주주 유니버스 투자조합은 빠져나가게 됩니다. 이렇게 체크해 주시면 되겠고, 주가는 역시나 일 대 주주가 버티더라도 이 대 주주의 비중, 이 대 주주의 비중이라고 하면은 이제 십오 점 팔사 퍼센트죠. 이백만 주가 빠져나가게 되니까 시세는 자연스럽게 꺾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 뭐 유니버스 투자조합이 여기 일 번 구간에서 빠져나갈 수도 있는 것이고 이 번 구간에서 빠져나갈 수도 있는 것인데, 거기까지 기다리고 본다면은 그거는 좀 주식에 대한, 주식 매매에 대한 타이밍, 이슈와 차트, 그리고 모멘텀, 재료 소멸에 대한 인식이 조금 이해도가 부족해서 그럴 수 있으니 지금 미리 확실하게 잡아놓고 가셨으면 합니다. 이때까지 갖고 가면은 안 된다는 얘기예요. 언제까지? 십일월 이십팔일에 이 대 주주의 보호예수가 풀리니까 그 전에 시세가 어떻게 되든 마무리를 하자라는 게 목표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제가 일단 제시해드린 내용은 삼천 원 이하, 이천칠백 원 이하에서 이천칠백 원 수준에서 분할 매수를 해서 접근하자고 했었고, 현재 따지고 보면은 제가 제시해드린 수준에서는 이십오 퍼센트 수준, 이십오 퍼센트 수익 수준, 그리고 바닥 양봉이 나온 이후에 반등되는 것을 포인트로 잡았을 때는 약 오십 퍼센트의 수익이 발생됐습니다. 어마어마하죠. 근데 이게 또 연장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보는 것인데 장기적으로 놓고 볼 수가 없습니다. 어, 십일월까지 놓고 본다면은 팔, 구, 십, 십일 사 개월 남았고요. 사 개월 동안 어떤 모멘텀이 발생될 수 있느냐, 있느냐 제가 찾아본 바로는 요게 있어요. 요거. 그 전에 요걸 봐야겠죠. 솔트웍스의 기업 분석을 보시게 되면은 동사와 종속기업은 브이알, 가상현실 시스템을 기반으로 해서 훈련용 시뮬레이션 방위산업을 영위하고 있다. 즉 현재 국내에 있는 예비군이 현지에서 훈련을 받는 시스템이거든요. 현역들이 주관하고 그리고 예비군들은 거기에 인솔에 따르면, 따르면서 훈련을 받는 형태이고, 그리고 여기서 나타내는 솔트웍스의 기업 분석에서 나오는 내용 기반으로 한다면은 요게 그 증거입니다. 가상현실 사격훈련이 현실이 된다.
육군사관학교는 이번에 훈련 조준치를 활용.
실내에서 훈련을 받는다라는 것이죠.
현실의 삼 차원 예정 훈련습니다. 라고 사관학교에서 진행된 가 공개됐 참석자터는 거리에 따른 조준 지점과 탄착 지점의 차이가 정확히 묘들이 디스플레이며 가상현고
국방티비 유튜브에서 확인할 수 있는 내용이고, 사격도 그리고 시가지 훈련도 위험성이 따를 수 있는 부분은 다 에이알 시스템, 브이알 시스템으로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우리 육사가 현재 개발하고 있는 기술 정.
훈련까지 가상현실에 바탕을 둔.
바꾼다라는 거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외에도 좀 남자들이 좋아할 만한 내용이 있어요. 어떤 것이었냐? 이런 거예요. 서바이벌, 서바이벌을 예비군 훈련에 도입한 건데 이런 거 굉장히 재밌다라는 것이죠. 총에는 공포탄을 장착하고서 그리고서 훈련은 재미나게 받는 그런 시스템이 되겠는데, 아, 솔직히 관심은 있습니다. 저는 끝나서 상관은 없지만 제가 할 때도 저런 거였으면은 재밌게 받았겠죠. 음, 솔트웍스의 내용은 대략적으로 이렇다라는 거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 제가 뉴스를 확인해 본 바가 있는데 이제 감이 오시죠? 솔트웍스가 어떤 사업을 하는지, 이전에 왜 방위산업으로 이러한 시세를 냈었는지 이해가 되실 겁니다. 이천십팔 년도 상반기는 무엇이 있었나요? 당연히 모두 다 기억하는 그 내용, 대북주의 어마어마한 시세, 남북 정상회담도 있었고 미북 북미 정상회담도 있었고, 그리고 십팔 년도 삼월까지를 본다면은 십팔 년도 일 분기에는 올림픽 종료가 있었죠. 이런 것들을 본다면은 당연히 남북관계가 양호하고 지정학적 리스크가 좀 축소됐을 때는 방위산업 관련주가 안 움직이는 게 정상이고, 그리고 남북관계 북미, 미북 간의 대화가 틀어졌을 때에는 방위산업 관련주가 올라가는 게 당연하다고 봐야겠죠. 맞죠? 그러면은 빅텍도 그런 관점에서 볼 수 있는 건데, 빅텍은 무기와 관련된 부분이고 솔트웍스는 신사업 분야로 나가는 거니까 다른 면모가 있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말씀드렸던 뉴스를 한번 가져와 보면은 요거예요. 과학기술정보통신부에서 혁신성장 동력 여덟 개 실증과제를 최종 선정하고 추진한다라고 합니다. 팔월 십일일자 최신 뉴스죠. 이 내용을 보시면은 이천십구 년 혁신성장 동력 실증 사업에서 어떤 것을 추진하, 추진하느냐? 정보통신기술 파이브지 통신망을 기준으로 해서 그것을 기반으로 해서 가상현실 시스템을 확보한다. 자세한 내용은 인공지능 기반 홍수 예측 알고리즘, 그리고 스마트 항만 사업 모델 실증 기획, 그리고 파이브지 기반 증강현실 기준으로 드론 운용 플랫폼 개발한다라고 나왔고, 이 부분이 오늘 팔월 십삼일에 뭘로 나타났느냐? 제이씨현시스템의 시세로 나타났죠. 이런 것들을 본다면은 느낌이 오셔야 돼요. 그리고 인체, 인체통신 기반 일상정보 기록 시스템, 요거는 개인정보 침해, 개인 사생활 침해 쪽이라서 보안 쪽과 관련된 부분이라서 조금 민감하겠네요. 보안 관련주도 엮여 있는 것이고, 뭐 사물인터넷 기반 빛공해 측정, 미세먼지겠죠. 신뢰성이 기반된 무선 환경 모니터링 기술 기반으로 해서 뭐 예보 시스템을 만든다라고 하는데, 이것도 미세먼지와 관련된 부분이고, 이렇게 본다라고 하면은 테마로 형, 형성될 수 있는 거는 당연히 미세먼지, 사물인터넷, 그리고 보안, 드론, 파이브지, 증강현실. 그렇게 되면은 군사와 관련된 거는 솔트웍스가 주요하겠고, 기존에 에이알이나 브이알로 해서 유행했던 테마가 뭐가 있나요? 당연히 이거를 빼놓고 가면 섭하겠죠? 포켓몬고. 포켓몬고라고 하면은 언제냐? 포켓몬고는 십칠 년에 출시됐었죠? 이때 유행했던 종목이 아이엠 여기고, 그리고 포켓몬고가 출시될 것이라는 기대감, 가상현실에 대한 부분이 부각됐었을 때, 그 테마가 유행했었을 때는 여기입니다. 십육 년 칠월 팔월 시세가 어느 정도 나왔었느냐? 삼천 원 수준에서 육천오백 원 수준, 두 배 이상 상승했던 기록이 있죠. 그리고 또 하나, 또 하나는 한국큐빅. 어, 저도 역시나 이때 포켓몬고를 미리 잡고서 추천한 바 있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자리에서 해서 여기서 마무리했었습니다. 두 차례에 걸쳐서요. 이 역시도 시세가 사천 원 수준에서 육천오백 원 수준 나왔으니까 이 등주지만 그래도 꽤나 만족스러운 그런 결과물을 냈었던 테마주였던 걸로 기억해요. 포켓몬고, 한국큐빅, 한국큐빅은 에이알이고, 그리고 아이엠은 카메라 통신, 카메라 모듈. 또 하나 있었던 거는 에스코넥도 있습니다. 얘는 브이알. 에스코넥은 브이알이었는데 얘는 조금 다르게 브이알 테마로 가지 않고 기존 본연의 테마로 움직였었던 거기 때문에 이쪽으로는 조금 논외라고 봐요. 어, 에스코넥은 유명하죠. 일자리 관련주. 그럼에 있어서 에스코넥이나 한국큐빅이나 유사한 흐름을 보이고 있고, 아이엠은 워낙에 흐름이 유상증자 때문에 지저분해져가지고 요거는 좀 보기가 좀 그렇습니다. 뭐라고 말씀드리기가 어려워요. 그럼에 있어서 이제 지켜볼 만한 거는 솔트웍스, 그리고 한국큐빅, 그리고 에스코넥, 이렇게 세 가지를 엮어서 볼 수가 있겠다. 당연히 일정상으로 그리고 회사 내부 이제 흐름상으로 봤을 때에는 빠져나갈 이제 예정이 있는 솔트웍스가 조금 기대되는 부분이 있고, 현재 제가 추천해드린 이후로 수익이 나신 분들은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새로 접근해 보실 분들은 지금 당장 이 수준에서 따라가 보자라는 게 아니라 십일월까지, 십일월 일정을 기준으로 해서 테마 흐름이 출현될 가능성이 높으니까, 그리고 이슈도 있으니까 한번 야무지게 노려보자 라는 게 제 의견이죠. 음, 아직 감이 안 오실 수 있어요. 오늘 뭐 제이씨현시스템이 급등했네, 와 이거 단타 못해서 어떻게 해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차분히 지켜봐 주시고요. 제이씨현시스템은 제가 방금 보여드린 뉴스의 일부분이라는 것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나름 재밌는 내용으로 준비를 해봤는데 좀 길어져서 집중력이 흐트러지셨을 수도 있어요. 다시 한번 천천히 보시면서 영상에 나왔던 종목들 체크해 보시고요. 향후 흐름도 기대해 보시고, 그리고 제가 솔트웍스 같은 이런 일정 내부가 조금 내부 관계, 지분 관계가 얽혀있는 이런 종목, 재밌는 종목 하나 찾아놓은 게 있는데 기회 되면은 공개 방송에서 한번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솔트웍스, 에스코넥, 한국큐빅, 마지막으로 제이씨현 네 가지 살펴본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